구월 십일 KBC 삼 분 브리핑 지금 시작합니다. 지난 칠월 광주 서구와 남구, 광산구가 고분양가 관리지역으로 지정된 이후 광주에서 처음으로 아파트 분양이 시작됐는데 분양가 고공행진은 여전합니다. 최근 광주 한 주택가에 버려진 쓰레기 종량제 봉투에서 쓰레기는 꺼내고 봉투만 가져가는 황당한 사건이 잇따라 발생하면서 경찰이 수사에 나섰습니다. 지역아동센터 부당 운영 다섯 번째 순서로 학부모에게 불법적인 방법으로 회비를 걷어 부당 수익을 챙긴 광주 한 지역아동센터를 고발합니다. 오일팔 당시 시민군의 최후 항쟁지였던 옛 전남도청을 팔십 년 당시 모습으로 복원하기 위한 작업이 본격 시작됐습니다. 옛 전남도청 복원 추진단은 오는 이천이십이 년까지 옛 도청 본관과 별관, 상무관 등 여섯 개 동의 공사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전자발찌를 찬 채 선배 약혼녀를 성폭행하려다 숨지게 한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삼십 대에게 사형이 구형됐습니다. 시험 문제 유출 논란을 빚은 광주 한 고교가 파면이나 해임 등 중징계를 받을 만큼의 중대한 비위는 없었다며 교육청 감사에 대한 재심의를 요청했습니다. 추석 당일인 오는 십삼 일 광주와 전남 지역에선 맑은 날씨 속에 보름달을 볼 수 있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내일 광주와 전남 지역 오후 한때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의 비 내리겠습니다. 아침 기온 이십일에서 이십삼 도, 낮 기온 이십팔에서 삼십일 도 기록하겠습니다. 잠시 후 케이비씨 팔 뉴스에서 더 자세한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